예, 오늘 마가복음 오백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 그러자 아, 그 대제사장의 하녀가 이제 어, 예수님 함께 있었지라고 이제 말했는데, 그 하녀가 뭐 협박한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그 그냥 한 말일 수도 있고요. 함께 있었다. 물론 남들도 등들 가운데 이제 뭐 함께 있었다. 그리고 함께 있었으면 잡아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잖아요. 아, 지금 대상이 예수님이지 제자 아니잖아요. 제자들은. 어, 지금 대제사장이라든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목적으로 한 것이지, 지금 그리고 이 가룟 유다를 통해서, 유다를 통해서 그, 그 넘기는 자가 예수님밖에 없는 거지 제자는 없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가룟 유다도 예수님만 팔기로 했고, 또 그들도 예수님에 대한 대가만 받았고, 근데 그 하녀도 지금 말할 때 뭐 여러분, 여러분 이 사람이 그 사람이 한 것도 아니고 저런 것도 아니고 그냥 함께 있었지 했는데, 베드로는 함께 있었다면 되잖아요. <laughs> 그게 아무 문제 없거든요. 함께 있다가 가지고 잡아가 걸리는 것도 아니고 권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함께 있다 말한다가 가지고 막 이렇게 무슨 뭐, 뭐 그들이 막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근데 웃깁니다. 그러자 그는 예수, 베드로예요. 그가 말하길 나는 네가 무엇을 말하는지 알지도 못하며 깨지 못한다. 야, 이게 베드로예요. 잡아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하녀가 막 일부러 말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니, 봤으니까 봤으니까 한 말인데, 베드로 반응은 순간적으로 뭐예요? 피해 망상에 빠진 겁니다. 피해 망상. 이 피해 의식이 엄청 위험한 겁니다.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진짜 핍박이 있어요, 우리 살면서요. 근데 핍박이 아니고 내 생각에 스스로 스스로 핍박이라고 여기는 내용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사람들이 핍박받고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핍박한 거 없어요. 그냥 한 말이에요. 근데 스스로가 뭐예요? 그러니까 나온 말이 뭡니까? 부인하는 거예요. 왜? 내가 예수님 앞에서 말하면 마치 잡아가는 것처럼 여기는 거예요. 못 잡아갑니다. 계획이 없는 내용이에요.
잡아갈 여력도 없어요. 왜? 지금 재판받고 있는데 그럴 여력도 없어요. 지금 군인들은 다 옆에 있는 것이지 거기 없어요. 그, 없어요. 근데 베드로서 부인한 겁니다. 왜일까요? 당연하죠. 자기가 예수님이 위기에, 위기에 있으니까 나도 저처럼 될 거라고 예상하는 거예요. 나도 저처럼 돼. 마치 이제 동물이 몇 마리 있으면요, 한 마리를 딱 쏴 죽이면은요, 대부분이 다분히 가만 숨죽입니다. 왜? 자, 죽이는 알고. 그런 심리예요. 예수님이 지금 고통당하는데, 당하는데 자기가 피해볼까봐, 자기가 믿음 때문에 손해볼까봐 거기에 온 신경이 기운 거예요. 신경이요. 그러니까 사리판단 안 돼요. 사리판단 안 돼요. 지금 베드로가 그래 함께 있었어. 너도 그때 왔나 봐. 하고 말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너도 알지. <laughs> 그렇잖아요. 너도 은혜 받았구나 예수님한테. 그런데 가지고 옆에 사람들이 못 잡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지금 두려움 가운데 이름 다 상상 가운데 그냥 바리게이트 딱 쳐버리는 거예요. 하고 부인한 거예요. 이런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그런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뭡니까? 심리가 중요해요. 심리가요. 한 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심리적 배경. 예수님을 부인했는데 자기가 손해볼까 하는 그런 두려운 마음인 거예요. 분명히 어제만 하더라도 베드로는요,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버리지 않겠다고 자기가 한, 한 사람이에요. 목숨 버리겠다고 한 사람이에요. 근데 요만한 손해도 못 견디는 거예요. 요만한 손해도. 이게 믿음이 있는 겁니까? 믿음 없는 거예요. 전혀 믿음이 없어요. 그 하녀가 사실은 일반적으로 이십 세 이하 정도죠. 베드로는 나이가 뭐 삼십 대 중반 정도로 생각되고요. 예수님이 서른 살, 현재 서른세 살이니까 아마 삼십, 서른 살에서 마흔 살 살 수 있고요. 또 많았으니까요. 근데 훨씬 나이가 어린 하녀의 말에 쫄 정도로 불안감이 있는 겁니다. 불안감. 그럼 이런 두려움이라든가 불안감, 피해의식이 어디서 왔냐 그거예요. 그 뿌리가 뭐냐, 뿌리가요. 뿌리가 뭘까요? 왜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예수님께 받은 혜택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받은 핍박이나 고통만 기억할까요?
왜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예수께 받은 이제까지 모든 응답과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왜 우리는 좌천인 순간에는 이것만 기억날까요? 이것만. 왜 사람이 주님을 때로는 배신까지 할까요? 왜일까요? 한때는 은혜 가운데 눈물 펑펑 쏟으면서 감사하다고 막 외치는 자들이에요. 한때는 죄사함 때문에 막 은혜 받은 사람들이에요. 한때는 예수님 때문에 목숨 바르겠, 바르겠다고 결심한 자들인데 막상 막상 공격이 들으면 왜 이렇게 첫째 무너질까요? 인간은요. 왜 쉽게 무너질까요? 그것도 하녀의 한마디에 무너질까요? 인생은요. 왜일까요? 그것은요, 예수님을 따른 동기가 동기가 섞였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동기라는 게 있습니다. 예수님을 왜 따르냐가 예요. 처음에 우리가 만약에 어떤 데이트를 하다 봅시다. 어, 시간 있습니까? 하는데 왜 그런 말을 해야죠? 처음에. 아, 이뻐서 해요. 이쁘지 않으면 절대 안 합니다. 나중에 이제 데이트 일 년 지났는데 이 사람이 사고당해서 화상 입었어, 얼굴에. 그러면 적어도 마음은 떠납니다. 왜? 동기가 잘못됐기 때문에. 동기가. 인간에게 동기가 있는데 그 동기가 내가, 내가 중심되면 무조건 신앙은 성립이 안 되게 됐어요. 나중에 신앙이 성립이. 신앙이 내가 동기가 되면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왜? 나한테 내가 좋은 게 있어야 되거든요. 나한테 좋은 게 없으면 결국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신앙 좋아도 결정 순간에 다 떠나갑니다. 어디가? 내 마음이. 근데 그런 가운데도 떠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신앙 안 되겠다는데 세 분을 저는 선정했더라고요. 어, 첫 번째 우리 우리 김미숙 성도님, 하나님 때문에 받은 그 영광과 기쁨으로 막 하더라고요. 근데 하나님께 말씀하시를, 너 나 때문에 고난과 고통을 네가 견딜 수 있겠느냐 하고 반쪽 신앙이라고 질타하시더라고요. 우리 이재갑 성도님에 대해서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넌 우상을 아직도 섬기고 있고 하면서 질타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누군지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뭐 진짜인 것처럼 말씀을 하나님께서. 순수함. 왜 따르냐? 그냥 따라야 됩니다. 그냥 따르는 거예요. 아버지를 왜 따릅니까? 아들이? 그냥 따라가요. 이유가 없어요. 그 그냥이 뭐예요? 가족이에요. 가족끼리는 서로 계산하지 않거든요. 하나님과 우리가 계산되면 끝나는 거예요. 계산을 안 해요. 계산이 되면 못 이겨요. 신앙생활에서 내가 하나님 때문에 어떻게 자체가 와서 계산된 거였어요. 그러면 야고보는 예수님 따른 다음에 순교당했잖아요. 그거 계산 나옵니까? 계산 안 나와요. 엄마 입장에는 복장 터지는 일이에요. 제가 내가 내가 따라갔는데 세상에 순교 다 죽었어요. 복장 터지죠. 답 안 나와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안 보이는 것인데, 사랑이 뭐냐? 사랑이. 사랑, 사랑, 그 사랑 자체는요, 계산 없는 사랑이, 사랑이에요. 계산 없는 거. 계산이 사랑 안 한다는 거 사실은요. 계산이 안 해요. 없어요. 하나님을 그냥 따라갑니다. 근데 뭐예요? 마음 가운데 계산이 있던 거예요. 아니면 이걸 이렇게 할 수 없어요. 우리가 계산하면은요, 사실 믿음은 다 배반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은요, 받은 것은 항상 뭐예요? 작게 느껴지고 좀 크게 느껴지거든요. 사람 누구든지요. 우리 인간관계에서 왜 안 좋아집니까? 이놈이 내가 이렇게 했는데 하고 다 서운해지잖아요. 서로래, 서로. 서로. 내가 너한테 이렇게 했는데 <laughs> 서로 그러고 있어요. 사람 누구든지 받은 건 작고 주는 건 크거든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걸 받은 사람은요, 크게 안 느껴요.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미래나 영생이라는 것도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계산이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계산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계산 자체가 이거는 길이 없는 거예요. 예수께서 수많은 군중들을 인도했는데 왜 배신밖에 없는 벗을까? 예수님 능력자도 예수님께서는 그거는 단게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본성의 악함 때문이에요. 우리가 악하기 때문에 자꾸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래서 그렇다는 거는 요래서 그래서 요래서 그렇다면 벌써 끝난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난, 난 좋은 거예요. 예수님이 좋은 거예요. 그 뜻이 좋은 거예요. 그 따름이 좋은 거예요. 이게 나중에 영광이 되는 거예요. 뭐가? 십자가가 영광을 느낄 때가 되는 거예요. 그게. 내가 이제 어떤 남자랑 데이트하는데 남자가 백마탄 사람이에요. 영광을 느끼죠. 그렇죠? 근데 남자가 누추한 거린이야. 근데 거린과 데이트하는데 영광을 느끼는 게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영광한 느낌이 내게 어떤 걸 오기 때문이 아니라 함께함을 통해서는 영광을 느끼는 거예요. 그게 제자들의 나중에 삶이었어요. 나중에. 함께함을 통해서 영광을 느끼는 거. 아니면 신앙 붕괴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함께함을 통하는데 가는 길이 가시밭길이고 가는 길이 험난해요. 근데 영광을 느껴요. 왜요? 그건 존재로 인하여. 하지만 신앙은 존재로 인한 영광을 느끼지 않으면 그것은 신앙은 붕괴된 겁니다. 그리고 가짜라는 거예요. 원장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왜 따르느냐? 이유가 뭐냐? 아, 그때부터 일이 잘 되거든. 그때부터 우리 애들이 한 번도 사고 안 나거든. 내가 어떤 병이 났거든. 그때 내가 이런 기도했는데 이런 좋은 일이 생겼거든. 내가 이런 응답 받았거든. 내가 뭘 봤거든. 그런 이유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함께 있는데 난 너무 영광스러워. 그러니까 그 신앙만으로서 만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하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요, 계산이 끝났, 끝났어요. 계산이 끝났어요. 왜요? 나는 존재만으로 만족하기 때문에 나는 수익자예요. 그게 뭐예요? 그게 아가페예요. 아가페. 우리가 이제 아가페 필로스와 에로스를 구분하잖아요. 이성 간의 사랑, 에로스. 같은 동성 간의 사랑, 뭐, 필로스. 신적인 사랑, 아가페. 아가페가 뭐예요? 아가페는 어머니가 자식을 사랑하는 사랑이라고 돼 있죠. 뭐, 무슨, 굳이 비교한다면. 물론 더 심한 거죠, 많은 사랑은. 근데, 왜요? 거기 조건이라는 게 없어요. 왜요? 그냥 보면 좋아. 부모가 자주 볼 때 그냥 좋죠. 아우, 내 새끼. 그죠? 그냥 좋아. 아우, 내 새끼 저거. 아이고, 저거 미치겠어. 좋아서. 그게 아가페. 존재에 의한 기쁨. 존재에 의한 사랑. 그게 진짜예요. 거기서 내게 뭐 오고 안 오고 아니에요. 존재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 존재에 의해서 거기서 희열을 느끼는 그게 바로 영생을 얻기는 길인 것입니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위에 계시고 마귀는 지옥에 있는데 내가 누구를 좋아하냐, 궁극적으로요. 내가 하나님을 지금부터 좋아하지 않으면 천국 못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좋아, 좋아, 좋아하는데 가는 길이 험난해. 근데 그 험난한 게 내 눈에 안 들어와. 왜? 너무 좋으니까. 어떤 남자를 만났는데 국내에 못 사는 거예요. 외국, 외국 나가야 돼. 근데 가는 길에 험난해. 근데 영화 보면은요, 여자가 밤에 나가서 따라갑니다. 말뒤에 타가지고 이제 따라가, 탁탁탁탁탁탁탁탁 따라가. 그리고 이제 어디 외국 어디 가가지고 이제 막 고통 가운데 살아가도 그걸 견뎌. 왜 견디느냐? 남자를 사랑하니까. 남자 사랑하니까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게요. 이 신앙이에요. 그게 눈에 안 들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영화에서도요, 자기 부모도 버리고 사랑에 빠지면 세상에 자기 모든 친구 다 버리고 모든 걸 다 버리고 따라간다는 거예요. 영화에서도요. 뭐 때문에? 남자 사랑하니까. 하물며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한다는 그 사랑이 그게 천박하겠습니까? 천박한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 사랑은요. 이것은 내가 모든 걸 버려도 아깝지 않은 사랑이에요. 그리고 감내하는 거예요. 왜요? 사랑하니까. 하나님 사랑을 에로스 이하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능가하는 사랑이에요. 아니면 그 사랑 에로스, 아가페가 아니에요. 우리를 아가페를 말씀하셨는데 아가페가 아니에요. 그 뭐예요? 그냥 계산이죠. 조건이죠. 거래, 거래. 유사기도는 거래하죠. 유사기독교는. 거기도 축복이 있고요. 유사기독교도. 거기도 응답이 있고요. 거기도 진짜 다 있어요. 우리 상세히 알잖아요. 유사기도가 없는 게 없어요. 근데 뭐예요? 거기는 천국 못 가는 거예요. 뭐가 없느냐? 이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아까운 게 없어요. 아니, 나를 옆에 둔 게 감사해. 나는 택해준 게 감사하다. 황송하다. 난 내 건 아무것도 없다. 그 당연한 거예요, 그게요. 그게 이상한 게, 그게 당연한 거게요. 그게 신앙이에요, 그게. 많은 수많은 군중이 따른다 할지라도 천국에 뭐 못 가느냐? 하나님을 사랑 안 했으니까. 아니, 지금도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안 좋아하는데 언제 천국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신랑하고 내가 이제 데이트하는데 신랑 안 좋아해. 결혼 못해요. 역할하고요. 신랑이 안 데려가요. 지금도 안 좋아해. 언제, 언제 날 좋아해? 지금 날 좋아해. 지금도 좋아해. 지금 좋아해. 지금부터. 우리가 천국과 지옥을 우리는 자꾸 만드는데 간단한 겁니다. 하나님을 내가 진짜 사랑하면 반드시 나를 구원해 주세요. 사랑하니까. 안 하면 구원 안 해주시죠. 당연 원리입니다. 사랑이 뭐예요? 사랑은 존재에 대한 우리의 감흥, 이게 사랑이에요. 베드로가 지금 추락한 거예요.
세상에 어떻게 그런 행동할 수 있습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진짜 두려워서 신앙을 팔아버린 거예요. 잡아가는 사람도 아무도 없었는데 그렇게 느낀 거가 혼자. 예수님 멀리 저기 두고 멀리 따라가고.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요 많이 떠나갑니다. 하나님을요. 떠나가요 실제로. 왜 떠나는 거입니다. 바로 존재에 대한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동안 뭐냐 그동안. 그동안 교육받은 게 뭐냐 이거예요. 가장 큰 교육은요, 가르침은요, 어떤 구체적인 내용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자녀 교육할 때 제일 큰 교육이 뭡니까? 부모 공경을 가르치는 거예요. 부모 공경. 제일 큰 교육이에요. 기본이니까. 공부 잘하고 뭐 잘하고 안 중요해요. 다 부가적 문제들이에요. 불 공경하면 나머지가 다 따라 돼 있어요. 거꾸로예요. 아무리 다른 걸 다 배워도 공경 못하면 나중에 그건 폐려나, 폐려나, 폐려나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걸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어릴 때 뭐가 됐느냐? 그게 된 거예요. 교회에서 목사님을 굉장히 존경하고 공경하고 교회 권위에 순종하고 이게 기본이 됐어요. 이게 잘 됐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것들은 되는데 지금은, 지금은요. 그게 없고 뭐야? 지금은 성경을 많이 배워요. 예. 여전히 필요, 필요합니다. 베드로 많이 배웠겠죠, 또한 신앙적으로요. 근데 별로 의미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공경하면은요, 이런 시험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 아버지가 만약에 들어서 잡혀가지고 고문받아요. 그러면 자녀가 우리 아버지 하라고 하고 도망갈까요? 인사불성 돼가지고 아버지 앞에 가겠죠. 이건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세상 부모 자, 자녀 관계에서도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거기서 머리 감지 이러겠어요? 막 미쳐가지고 앞에 막 다 가겠죠. 우리는 베드로의 이 배반 얘기를 보면서 베드로를 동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미친 거예요, 사실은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랑이 그게 약한 거라고요. 세상 어린애들도 아버지가 잡혀서 고문받아 없습니까? 아빠들도 막 갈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뭐 얘기예요? 이걸 우리 미치거나 이해해야 됩니다. 이거를, 이것을요. 성경에 쓴 이유가 잘해서 쓴 게 아니게요. 잘못된 것을 보여준 거예요. 잘못된 것이라고.
우리는 우리의 잘못을 추구하면 안 됩니다. 잘못된 것을 추구하면 안 돼요. 잘못이에요. 그래서 이런 잘못된 이런 사조들을 버리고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얻을 거 없습니다. 하나님 한 번 얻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얻으면요, 성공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내가 널 잘 만들었다 하면 우리 성공한 거예요. 마치겠습니다.